안녕하세요, 똑똑짱이들. 오늘은 콜라짱 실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매너 없는 사람들의 성희롱이나 융차, 욕설도배, 피해를 받았다고 하는 피해의 댓글들이 되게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콜라짱 실시간에 매니저를 뽑아달라 하는 의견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요. 제가 최근 영상에 달렸던 댓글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이디 혜지님의 댓글이에요. 콜라님, 이 많은 융차와 사건들 때문에 어찌해야 할지 모르고 힘드시죠? 다들 실매를 정하라고 그러시는데 이게 또 콜라님이 그분을 하나하나 찾아서 차단시키는 것도 힘드실 것 같네요. 실매도 뽑는다고 해도 다른 뽑히고 싶은 분들도 속상할 수 있으니 실매 뽑는 것도 조심해야 하고 콜라짱 힘내세요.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저는 이 댓글을 보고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제가 매니저에 관련돼서 고민이 많이 됐는데 혜진님이 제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을 정확하게 걱정해주시고 위로해주셔서 힘이 됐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혜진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예전에 실시간에 매니저를 뽑은 적이 있었어요. 예전에 실시간에서 매니저를 뽑았는데 매니저의 갑질이 채팅방에서 많이 이루어졌고 자신이 매니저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것을 과시하고 싶어서 다른 분들에게 부당하게 대우를 한다거나 친한 사람들만 대답을 해주고 친한 사람들한테만 잘해주는 등의 새로운 사람들을 소외시키는 현상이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똑똑짱이 분들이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있어서 매니저에 대한 부작용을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태까지 매니저를 뽑지 않았어요. 요즘 영상에 매니저를 뽑아달라는 댓글이 너무 많아서 지금 너무 고민이에요. 매니저를 하겠다는 분도 너무 많아서 매니저를 뽑았을 때 저도 매니저 하고 싶어요 라고 의견을 내주시는 분들이 혹시 그분들이 매니저가 되지 못했을 때 속상해하는 부분도 신경이 쓰이고, 혹시 여러분들은 콜라짱 실시간 매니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콜라짱 실매를 뽑는 것에 대해서 찬성하시나요? 아니면 반대하시나요? 여러분들이 찬성인지 반대인지 댓글로 의견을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고 제가 또 한번 고민을 해서 실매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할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저는 이전 방식처럼 콜라짱 실매 없어도 될 것 같아요 하면 반대를, 채팅 매너가 없는 사람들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실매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찬성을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